영덕.
관람차, 관람차. 이거 뭐야 이거 전망대. 어?
야, 씨, 금리 오 퍼센트 올리면 수익이 나오냐?
그러니까 일단 보여 봐봐. 봐봐.
아, <laughs>
빨리. 내가 이분이는 올라간다. 어? 어? 올라간다. 이거 쫙 이렇게 올라간다. 아, 대나무, 아니 대나무 아니니까. 미쳤다. 어? 형 미쳤다 이거. 어? 야, 야,
비가 많이 들어.
야, 야, 야. 날씨 봐봐 오늘. 아, 그래서 내가 그 영덕까지는 못 갔어. 어, 원래 가야 되는데 영덕 내가 여기서 멈추면 안 되겠지. 임장은 다음 영상에서 확인하면 될 것 같고, 일단 내가 다음에 들어갈 현장부터 소개를 할게. 아, 그 전에 이 설명을 들어보고 아 이번에 잘, 잘 모르겠다, 아, 그런 분들은 부동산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 그만큼 이번 현장 너무 좋고 이거 말이 안 돼. 내가 부동산을 하면서 이런 현장이 나올 수 있나 할 정도로 너무 좋은 현장이거든. 자, 일단 한번 들어보고 한번 우리 한번 판단해 보자고. 어? 영덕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야.
왜 이렇게 길어?
몰라 이거 operated 이거 해달래 이거. 영덕 뭐가 유명하지?
개.
게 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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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개.
대게 대게 어 되게 유명한 게 대게야 여기가. 어?
응.
파나크는 이 생활형 숙박시설이야. 어? 대형건설에서 시공을 할 거고, 위탁사는 소노. 이게 아주 중요해 여기. 이거 이거 중요해 이거. 별표 별표. 구 대명 리조트야. 어?
응.
대명 리조트 어디야?
여기 저기 있잖아.
어, 여기 많잖아. 어?
어.
그만큼 이 위탁사가 되게 여기 되게 빵빵하다.
우리나라 일 위.
아유 뭐 우리나라 일 위 뭐 이거는 뭐 말 두 말도 하지 마. 이거 하면 그냥 말도 하지 마. 이거 다 아는 거니까. 어?
아,
누구나 아는 거 얘기하는 게 아니야. 아무튼 그래서 경북 영덕군 강구면 삼사리 백구십일 번지에 있어. 이게 삼사 해상공원 이제 녹지 부분이 녹지, 녹지인데 이게 지금 위치가 <laughs> 어? 좀 말이 안 돼. 어? 이거 뭐 그냥 어? 뭐 누구 영덕 대게 내가 임마 누구 어저께도 강구항 가고 강구 대게 거리도 가고 대게도 먹고 다 했어. 이제 그런 입지야 여기가. 어? 그래서 너무 좋은 입지다. 이 파나크는 이제 호텔동하고 이 풀빌라동은 두 개가 나눠져 있어. 어? 이 호텔동 같은 경우는 지하 사 층부터 구 층까지 쭉 돼 있어서 백십칠 호실이 있고 여섯 개 타입이야.
응.
전부 다 ocean view. 그리고 이 풀빌라 같은 경우도 사십오 개 호실이 있고 전부 다 ocean view. 전부 다 ocean view. 뭐가 보여? 돈이 보여야지 우리는. <laughs> 우리는 돈이 보여야 되고 여기는 오션 바다가 보여. 어? 그래서 이십사 년 팔월에 준공이 될 예정이야. 어? 여기가 풀빌라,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호텔동인데,
네, 그림 내가 따로 넣을게.
아이고 한번 해줘. 이렇게 해서 이제 간단하게 영덕 파나크 오퍼레이티드 바이 소노에 대해서 알아봤어. 내가 항상 말하잖아. 부동산을 투자할 때 꼭 봐야 되는 거 세 개.
있어.
입지, 브랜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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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이거 입지, 브랜드, 희소성. 어? 이 세 가지를 꼭 봐야 돼.
야, 그것도 좀 이상해.
아니 그래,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이거 이거 들고, 이거 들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무튼 일단 입지부터 보자고. 삼사 해상공원 녹지에 어, 지금 이번에 들어올 거야. 근데 이거 위치가 아, 진짜 말이 좀 안 돼 여기. 어? 내가 진짜 여기 분양하면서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위치에 있어. 그만큼 위치가 너무 좋다. 이 강구항 같은 경우에는 삼 년 연속 이제 경북 지역에서 최고의 펜 손가락에 들어갈 정도로 인기 관광지라고 보면 돼. 난 몰랐거든. 이 강구항이라는 데가 있는지. 영덕하면 뭐만 있다, 대게만 생각했어.
나도.
대게만 생각했는데 이 강구항이 이제 그만큼 유명한 곳이다. 강구항에 있는 이 대게거리가 이십 년도에 입장객 순위 일 위 했고, 일 위 했고 이십일 년도에 이 위를 했어.
오.
작년에 일 위가 어딘지 알아?
몰라?
에버랜드야, 에버랜드.
오.
그만큼 여기가 생각보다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 뭐 여기는 뭐 한 삼백삼십만 명 정도 온다고 하더라고. 뭐 집계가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고. 그러면은 이 영덕에서 무슨 생각을 하겠어? 영덕군에서. 영덕이라는 데를 알았어? 제대로?
몰, 몰랐지.
몰랐잖아. 근데 많은 분들이 와.
어. 어.
그렇다면 이 입장에서는 생각 들겠지. 아이씨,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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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을까? 이게 뭐가 있을까? 여기 영덕 여기를 발전시키려면 뭐가 해야 돼? 많은 분들이 오니까 관광객들이 많이 오니까 관광의 도시, 관광의 도시를 만들면 되겠구나. 그래서 이 목표가 어? 연 이천만 명을 목표로 해가지고 이 영덕에서 엄청난 지금 관광의 도시로서 뭔가 지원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
어.
근데 뭐가 문제다?
뭐 문제인데?
숙박시설이 이제 고급진, 그러니까 좀 한 사성급 되는 호텔 같은 그런 고급진 이런 숙박시설이 없는 거야.
어.
무슨 생각을 했겠어?
<laughs> 생각했대.
이 사성급, 이 파, 어?
아, 또?
파나크 사성급 정도의 호텔이 들어온다. 아, 고독하구만. 진행시켜. 이렇게 하는 거지. 어? 진행시켜야지. 어? 진행시키는 거야, 이거는. 바로 그냥 엠오유, 엠오유 딱 체결해가지고 바로 시작하는 거야, 이게. 어? 그래서 그만큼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 이런 생활형 숙박시설을 지금 빨리 유치를 하고 싶은 거야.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파나크가 들어갈 수가 있던 거지. 근데 여기서 끝나면 또, 또 내가 또 너무 설레발 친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응.
어? 영덕군에서 대관람차, 영덕아이라고 하거든. 이게 이십사 년에 그러니까 해상 케이블카, 그리고 전망대, 그리고 관광 어트랙션 단지, 이런 것들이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다 준공이 될 예정이야.
응. 응.
그렇다는 건 파나크가 언제 준공된다고?
이십사 년이야?
이십사 년 팔월 예정이야.
오. 어, 타이밍 좋네?
다 들어와. 어, 막 관람차 막 생겨. 막, 어, 막 여기 막 올라가. 막 저기 막 올라가. 막 쭉쭉쭉쭉 하나 올라가. 근데 파나크 딱 생기는 거야, 이렇게. 그건 뭐야?
어. 어.
오픈빨이지.
<laughs>
오픈빨 받는 거야. 어, 거기에 여기 강구대교라고 이게 이십육 년에 생기는데, 강구대교가 생기면은 강구항하고 굉장히 더 가까워져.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오픈빨을 받아가지고 이 파나크가 딱 들어오면은 대박이 나겠어, 안 나겠어?
어, 괜찮아.
사람들이 오겠어, 안 오겠어? 더 구경하러 오겠어, 안 오겠어? 오겠지. 거기다가 이십삼 년도에 이제 포항하고 영덕 이 구간 고속도로도 개통이 돼. 접근성이 더 좋아진다는 거야. 좋아, 안 좋아?
어.
박수 한번. 박수. 박수 한번 줘. 응, 박수 한번 주고. 봐봐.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나면은 뭐 솔직히 뭐, 어, 뭐 많이, 많이 들어오네 이렇게 생각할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봐봐. 어? 이 영덕에서 이 관광객 유치를 하기 위해서 뭘 하겠어?
홍보하겠지.
그래, 홍보를 하겠지. 나는 여기 그냥 하나 파나크 하나 샀는데 누가 영덕군에서 홍보를 해주네? 난 가만히 있는데 가만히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있으면 되는데 알아서 막 홍보를 막 다 해줘. 어, 어떻겠어. 가만히 앉아서 이 영덕에서 지역 광고, 막 인터넷 광고 막 알아서 여기서 다 해줘. 그만큼 입지나 이런 호재들이 엄청나다라는 게 이 파나크의 입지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뭐 이제 입지 봤으니까 이제 브랜드를 봐야 될 거 아니야. 대흥건설에서 하고 있어. 근데 이건 생숙이야. 근데 생숙은 이런 건설사가 중요한 게 아니야. 뭐가 중요할 것 같아? 생숙은 이 생숙에서 브랜드가 뭐냐면 이 위탁사야. 위탁사. 이거를 관리해주는, 내 건물, 내 호실을 관리해주는 위탁사가 정말 중요해. 근데 그게 어디다? 소노 호텔 앤 리조트, 그 대명 리조트. 오케이?
소노가 대명이야?
어, 소노가 대명을 바뀌었지. 이제 소노가 이제 글로벌하게, 어, 내가 이 국내에도 좁다, 세계로 나가고 싶다, 해외로도 더 많이 진출하기 위해 소노가 뭐 이탈리아어로, 아씨 있어. 아무튼 어, <laughs> 까먹었어. 내가 여기 띄워놓을게. 아무튼 띄워놔줘. 아무튼 소노가 위탁 관리를 해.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우리나라 일 위 위탁 시설이라는 거지. 브랜드도 일 위다 라고 보면 돼. 그러면은 그래도 생숙 뭐 좀 불안하지 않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우리가 이런 일 위 위탁사를 안 믿으면 누굴 믿겠어? 아예 생숙을 투자하면 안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위탁사 믿고 가는 거고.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소노 이게 스위트 이 회원권을 이제 분양가를 만약에 내가 개별적으로 만약에 사게 돼.
음.
그러면은 한 삼천육백 정도 들어가. 이거를 만약에 계약을 하면 어떻게 한다고?
어떻게 안 돼?
분양을 받으면 회원권을 준다.
<laughs>
회원권 주는 거야.
분양가 얼마? 그,
분양가가 지금 정확하게 안 나왔어. 아직 몰라. 근데 한 삼억 초반대, 삼억 중반대 하지 않을까.
야, 그럼 계약금 십 퍼센트잖아.
아, 그지? 그러니까는 버는 거야. 나는 그냥 이, 이 회원권을 사면서 분양을 받는 거야, 그냥.
오, 대박인데?
그러니까 대박인 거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 분양을 받고 내가 받는 이 회원권의 어, 효력이나 뭐 이렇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것들 어느 정도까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소노 호텔 앤 리조트 여기 소노에 대한 시설들을 이용할 수 있는 회원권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가치는 하지 않을까라고 난 생각은 해.
야, 그러면 소노 거 회원권으로 다 이용하는 건가?
그지? 소노 가지고 뭐 예를 들면은 어 비발디도 가고 뭐 이런 데도 가고 저런 데도 가고 하는 거야.
전국에? 와,
회원가가 또 따로 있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소, 소노에서도 새로운 거 딱 생기면은 어떻게 하겠어? 광고를 하겠지. 근데 이 소노 회원이 몇 명이나 있을까?
몰라?
어? 이게 소노가 보면은 이게 만 천삼백육십 호실이 있어. 소노 전체 호실이 만 천 개 정도 있단 말이야.
어,
근데 이게 무기명인지 기명, 기명 회원권으로 봤을 때 한 다섯 장 정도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은 오만 명 이상에 대한 사람들한테 이미 홍보가 되는 거야, 바로. 그러면 아까 말했잖아.
오,
영덕에서 홍보하고 소노에서 홍보하고 영덕, 소노 다 홍보해주네? 하나 그만 이렇게 있는데? 대박이야 이거 진짜.
어,
이거 꼭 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사람들도 이제 수익률도 물어보더라고. 이런 거. 또 수익률도 중요하잖아.
음,
근데 수익률 같은 경우는 보통 이 수익금에 칠 대 삼으로 보통 배분을 해. 그러니까 위탁사가 삼이고 내가 칠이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분양가가 삼억이라고 했을 때 보통 이런 생숙 같은 경우는 대출이 한 오십 퍼센트 나오거든.
음,
오십 퍼센트 나왔다고 생각을 가정을 할게. 그러면 오십 퍼센트 나오고 연 이율이 요새 좀 이율 높으니까 오 퍼센트라고도 생각을 해볼게. 일억 오천에 이자가 어 육십이만 오천 원이야.
음,
됐지? 내가 삼십 일 동안 객실이 칠십 퍼센트가 돌아갈지 뭐 몇십 프로, 몇 프로가 돌아갈지 모르겠지만 아까 말했잖아. 오픈바, <laughs> 오픈바, 어? 오픈바 있단 말이야. 대충 한 칠십 퍼센트를 잡았을 때 그러면은 삼십 일에 칠십 일이니까 이십일 일이지? 어? 이십일 일이면은 숙박료가 한 십삼만 원 정도 하지 않을까. 평일이니까. 어? 한번 했을 때 십삼만 원 곱하면은 이백칠십삼만 원이야. 여기에 아까 칠 대 삼으로 나온다고 했지. 내가 칠이야. 그러면은 백구십일만 천 원이야.
어.
거기에 아까 이자 육십이만 오천 원 빼면은 백이십팔만 육천 원이야.
한 달에?
이걸로 수익률을 따지면은 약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거든?
오, 오.
장난 아닌 거야 이게. 요즘 이렇게 수익률이 나오는 데가 어딨어. 이거 되게 보수적으로 지금 잡은 거거든.
이게 보수적인 잡은 거야?
어, 만약에 성수기로 이제 가정을 해보자.
아, 비수기 잡은 거야?
어, 비수기야. 성수기로 가정해보자. 아까 이건 똑같을 거 아니야. 내가 한 달 나가는 이자는 똑같을 거지. 육십이만 오천 원. 근데 어, 삼십 일 전부 다 백 퍼센트 다 객실을 다 사람들이 이용을 했을 때 사십오만 적어놨는데, 이 사십오만이 뭐냐면 파나크 주변에 가장 가까운 콘도가 하나 있거든. 거기에 이제 성수기 가격을 내가 가져와서 내가 지금 적은 거야. 근데 내 생각엔 이거보다 높을 거라는 생각을 하거든.
어.
근데 어쨌든 가까운 게 있으니까 그냥 거기 있는 거 가져와서 그냥 쓴 거야 내가.
어.
응?
어.
그걸로 비교했을 때 천삼백오십만 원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수익이 나고, 거기에 칠십 퍼센트니까는 구백사십오만 원이 내 한 달 수익인 거야.
구백사십오만 원?
어, 거기에 아까 육십이, 어, 육십이만 오천 원 빼면은 팔백팔십이만 오천 원이 수익률이 나는 거야.
와.
퍼센트로 따지면 약 칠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야 이게.
야, 이게 맞아?
이런 수익률이 나오는, 어?
<laughs> 이게 맞, 아니, <laughs> 이게 맞아?
아니, 그러니까 말이 안 되잖아.
아니, 맞냐? 아니, 이게 사, 맞, 맞, 맞는 계산이에요.
아, 맞는 거야. 내가 또, 내 틀만할 게 뭐가 있어. 어, 근데, 그러니까, 근데, 근데 이거를 뭐, 열두 달이니까, 열두 달 다 칠십 퍼센트 나오는 건 아니겠지.
와.
아니지만, 그래도 대충 못해도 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까지 격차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 나오는 수익률이 나오는 지금 부동산이 뭐가 있냐고.
야, 이게 보수적으로 계산한 거야?
없어. 아, 보수적으로 본 거야. 그럼 여기서 어떻게 더 보수적으로 잡을까?
아니, 그게 아니고, 아, 그러면은 보수적으로 잡았으면 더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
응. 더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예상한 건 초에서 이 정도 된다라는 게 내 예상인 거야.
어.
가동률 어떻게 보면 이걸 이용할 수 있는 이 가동률을 내가 이렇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잡은 이유가 뭐냐면은, 아까 오픈말, 오픈말도 있고 영덕하고 소노에서 광고를 계속 해줄 거 아니야. 수익률이 말이 안 된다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
음.
근데 여기서 또, 또 중요한 게 있어.
음.
어? 요즘에 금리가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
음.
금리가 올라가서 부동산 사기가 무서워요.
음.
아, 얘기를 하고 있어.
음.
당연히 금리 올라가면 무섭지. 이자가 높아지니까.
음.
근데 연준 점도표라는 게 있거든? 그 점도표를, 그 표를 딱 보면은 그 전문가들이 보, 보, 말, 말해주는 거야.
음.
그 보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정도에는 금리가 이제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더라고.
오.
어? 근데 이게 언제 준공된다고?
이십사 년.
어?
이십사 년.
딱 맞네. 딱 들어맞네.
야.
그렇게 되면은 수익률은 또 올라가는 거야.
어, 이거 금리를 몇 프로로 한 거라고 아까?
금리 오 퍼센트 참여정부 시절에 기, 뭐 기준금리 다섯 번 올려가지고 오 퍼센트까지 팍 찍었었어. 어? 지금 오 퍼센트 하, 주담대하고 막 얘기 비교를 하는데 이거는 주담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보다 금리가 좀 낮은 거야. 어쨌든 내가 봤을 때는 오 퍼센트라고 보수적으로 잡고 이렇게 봐도 진짜 수익률이 말이 안 돼. 이 정도 나오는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 물건이 없다. 입지와 브랜드에 대해 설명을 했어. 마지막으로 이 희소성에 대해 내가 얘기를 해줄게.
응.
어? 아까 뭐라고 했지? 영덕에? 고급진 숙박시설이 없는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했어? 영덕에서 지금 영덕에서 어떻게 할까? 진행시켜! 어? 이 사성급 숙박시설, 어떻게 보면 영덕의 상징이 될 수 있는, 영덕의 어떻게 보면 얼굴이 될 수 있는 그런 숙박시설을 얻으려고 영덕 같은 경우도 이런 말도 안 되는 위치에, 입지에다가, 그렇다는 건, 어? 이 희소성 여기밖에 없어.
영덕에 사성급 숙박시설을 내가 가고 싶다 그러면은 경주 가야 돼. <laughs> 경주 가야 돼.
지금, 지금은 그래?
씨. 그래, 가야 돼. 경주 가야 돼. 씨. 아이씨, 없네. 씨, 가고 싶어도. 아무튼 그만큼 독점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숙박시설이라는 거야. 어? 생각을 해봐. 여행을 갔어. 내 가족과 내 연인과 여행을 갔는데, 어? 좀 좋은 데 가야지. 단돈 뭐 한 일, 이만 원, 삼, 사만 원 더 주더라도 좋은 데 가서 좋은 곳에서 즐기다 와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돈 버는 거잖아. <laughs> 이러려고 돈 버는 거잖아. 그러니까 입지와 브랜드와 희소성을 봤을 때 여기는 끝! 응? 끝! 어? 아무튼 어, 주택수도 안 들어가고 뭐 청약통도 안 들어가고 뭐 전매 제한도 없고 뭐 취득세 뭐 양도세 뭐 재산세 종부세 뭐 이런 얘기들 되게 많아. 여기 막 더 들어가줘야 되거든. 근데 이것까지 얘기하면 영상이 막 아유 길어져. 어? 너무 길어진단 말이지. 그래서 이런 거는 내가 내 블로그에서 다 잘 정리해놨으니까는 어, 그거 보면 될 것 같고, 그래도 궁금하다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
<laughs> 전화해야겠지.
아, 전화해야. 아, 요새 이렇게 하면 된다. 전화해야지. 어? 전화해야지. 이거 전화해야지. 어? 내가 에이아이처럼 네, 취득세는 네, 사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런 식으로 <laughs> 에이아이처럼 내가 설명해 줄 테니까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면 될 것 같고, 이렇게까지 내가 설명을 했는데 이걸 지금 내용을 보고도 아, 잘 모르겠는데 그냥 접어. 부동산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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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샷, 샷다 내려. 어? 샷다 내려야 돼, 그건. 그러니까 그만큼 좋은 입지에 있고, 정말 내가 봤을 때는 십 년 안에 이러한 입지의 물건이 나올 수 있을지 난 잘 모르겠어.
음.
그만큼 좋은 입지니까 한 번 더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잘 보면서 가면 좋을 것 같고, 나한테 연락을 해서 나한테 계약을 하게 되면 나는 이게 준공이 돼서 입주할 때까지 내가 다 관리해 드리니까 뭐 세금이 어떻게 되고 뭐 이렇게 세무사 뭐, 뭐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세무 관련된 것도 있고 뭐 이런 가지 여러 가지 있잖아. 그런 것들 내가 다 관리해 주고 일정이 어떻게 됩니다 다 관리해 주니까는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대쿠요라고 했고 어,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영덕으로 가보겠습니다. 에이아이.